이거 참 기묘한 이상한 꿈이었거든요. 기억에 남더라고. 아니 뭐 성을 침공하고 그런 꿈은 아니었는데 대충 요렇게 돼 있었고 이딴 꿈을 꿨거든. 과연 이걸 실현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? 일단 나는 실패했어요. 진짜 말도 안 되는 챌린지 같은 걸 했어. 일단 대충 기억나는 정도로만 만들면은 일단 건축물이 하나 있어. 자, 요렇게 있고 여기 구멍이 있어요. 이렇게 좀 깊은 구멍이 있고 이렇게, 자, 이렇게 있고 무슨 학교 같은 데였어. 학교 프레젠테이션 하듯이 내가 앞에 이렇게 이렇게 서 있고 이 하면서 내려오고 요 빔 프로젝트로 쏴가지고 요 빔 프로젝트에 요게 있는 거임. 요 사진이 이제 여기에 이제 학생들이 이렇게 막 앉아 있어. 이쪽에는 이제 센세가 있었고, 네, 이거 중요해. 이제 이 빔 프로젝트에 이 사진이 있었다는 게 중요해. 이제 이 사진을 딱 이렇게 딱 보여주면서 임무 과제가 이거였어. 이걸로 웃겨라. <laughs> 아니 너무 어렵지 않아? <laughs> 이 사진을 너에게 보여줬시 이제 이걸로 애들을 웃겨봐라. <laughs> 이게 멍하지. 이제 머리가 하얘지죠. 이걸로 웃기라고? <laughs> 아니 근데 그 와중에 여기 앉아있던 이 학생들은 또 엄격 그놈 진지해가지고 하필이면 내가 여기 발표자여가지고 내가 여기 서 있었고, 자 이제 웃겨봐라. 여기 무슨 개그 학교 같은 거였나봐. 어떠한 상황에서도 어떠한 걸 이용해서라도 웃긴 거리를 만들 수 있어야 한다. 가능할 것 같아? 돈 주면 가능하다고? 난 돈 줘도 못할 것 같은데? 이게 돈이랑 상관없는 재능인 것 같거든요. 아, 이걸 보여주면서 이제 돈을 주고 웃으라고. 억지로 웃으라고. 잡혀갈 것 같은데요? <laughs> 내가 뭔가를 하긴 했어요. 일단 뭔가를 해야 되니까. 근데 왜 하필 마인크래프트였는지 몰라. <laughs> 내가 어떤 걸 했냐면은, 자, 이게 이제 내가 사람 머리라고 칭을 한 거지. 이제 이 사람이 그앗 하면서 마법을 쓴 거임. 이렇게 이제 결계가 생겨가지고 이제 불마법을 막는데 옆부분이 막히지 않아서 이 불마법이 다 새어 나와가지고 여기 이렇게 다 침범했다. <laughs> 이딴 개그를 쳤거든요. 나름 그 상황에 내 최선을 다한 개그였어. 이때 내가 어떻게 했냐면은, 자, 이것은 마법사입니다. 이 마법사는 지금 마법을 쓰고 있죠. 그래서 이 결계가 생겼습니다. 이렇게 결계를 칩니다. 우리는 이제 최고의 결계를 쳤어요. 하지만 불 공격이 들어옵니다. 우와 우와. 이게 내 최선이었어. 초등학생이 할 것 같다고요? 님들은 할 수 있겠어요? 학생들 반응이요? 그리고 자면서 깼어. <laughs> 니들은 할 수 있냐고! 누구 데려와가지고 자 이걸로 이제 저를 웃겨보세요 하면은 아무 말도 못할걸? 이게 최선이었다니까? 지금 보니까 좀 웃긴데 이거 이거? 그림이 좀 웃긴데? <laughs> 꿈조차도 이게 재미가 없었나봐. 노재미였나봐 너무. 바로 깨버리더라고. 아유 나 자면서 깼는데 나 현타가 왔다니까? 왜 대체 이딴 꿈을 꾸는 거지? <laughs> 아 뭐 마인크래프트 꾸민 건 좋은데 이게 대체 뭔가. 아니 암만 생각해도 결계밖에 생각이 나지 않지 않아? 결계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?